아니야, 내 이름은 가슴도치. 오늘은 외제차를 똥차로 만드는 수업을 할 겁니다. 자자, 다들 수업에 집중해주세요. 일단 보닛을 떼어내줍니다. 바퀴까지 째나갔네요. 제가 짜는 것에 너무 열중해 있다 보니까. 그 다음 창문을 깨고 오줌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엔진에다가 비료를 넣어줍니다. 제가 모아둔 똥으로 보닛을 만들고 남은 똥으로 꾸미기만 하면은 완성이지만 좀 더 손봐야 될 부분이 좀 있죠. 와, 이야, 제가 본 자동차 중 가장 멋있는 자동차. 휴, 이거 자동차 경연대회에 나가도 되겠는데요. 가슴 도치! 아빠 차를 부수면 어떡하니? 가슴 도치, 내일 예절여행 간다. 준비해라.